복제동물의 출산율이 현저히 낮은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발생분화연구단 유 권 박사팀은 단백질체 기술을 통해 그 원인을 규명했습니다. 복제동물의 출산율이 매우 낮은 이유는 복제 배아를 대리모에 이식한 후 임신 초기에 복제동물의 태반에 비정상적인 세포 사멸이 발생하기 때문이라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저희 연구 성과는 어, 이제까지 이제 복제 동물의 출산율이 굉장히 낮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제 그 복제 수정란을 대리모에다가 넣어서 이제 임신해갖고 출산하는 비율이 영 점 영이 퍼센트뿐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를 저희가 이제 이 단백질체 기술을 이용해서 분석을 해본 결과, 어, 그 시기에서 그 임신 삼십 일경의 그 시기에서 태반에 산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축적이 돼갖고, 그래갖고 세포 사멸이 유도되는 그런 결과를 저희가 이 발견을 했습니다.
복제동물의 경우 대리모에 이식한 임신 이십육 일째 복제돼지 태아는 정상돼지와 비교해 큰 차이가 없지만 복제돼지 태반은 십분의 일 정도로 작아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팀은 정상돼지의 태반과 비교해 복제돼지의 태반이 크게 작아진 이유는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해 카스페이즈 효소들의 연쇄 반응을 통한 세포 사멸이 유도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카스페이즈는 일부의 유전적 자가 면역과 자가염증 질환에서 붕괴되어 있는 염증, 면역세포 사멸 현상에 중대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 분해 효소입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단백질체 연구 분야의 세계적인 국제학술지인 분자세포 프로테오믹스 구월호에 게재됐습니다. 이번 연구의 성과는 생명공학 여러 분야에 응용될 수 있으며 특히 복제 동물을 이용한 바이오 장기 이용과 유용 단백질 생산 증진에 획기적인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복제동물의 태반 발달 과정에 비정상적인 세포 사멸이 진행됨을 규명한 연구팀은 앞으로 임신 초기 연구에서 더 나아가 임신 후기 연구를 진행해 장기 발달 연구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